조금 학술적이긴 한데 주로 Staphylococcus라는 세균이 많은 사람이 잘 물린다 그러고요.
스타필로코코스.
예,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다 그래서 Staphylococcus고, Pseudomonas라는 균이 많은 사람은 잘 안 물린다 그럽니다.
음. 음.
또 세균이 좀 1000가지가 있다 그랬잖아요. 근데 그 종류가 많이 떨어져 있는 사람들은 잘 물리고, 여기 사는 세균의 종류가 다양한 사람들은 좀 덜 물린다 그래요.
아, 음.
혹시 모기가 좀 잘 무는 곳이 있지 않으세요? 영 씨는?
발목이랑 뭐, 네, 저 발.
예.
네, 네, 네.
발목이 주로 잘 물리죠?
네.
그것도 재밌는 게 한 군데 다양한 세균이 이렇게 사는데 발목에는 세균의 종류가 별로 없대요. 그래서 발목하고 손목 이런 데가 잘 물린답니다.
완전 신기해요.
신기하죠?
네.
<laughs> 세균이 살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거든요.
네.
뭐가 중요할까요?
왠지 추우면 안 될 것 같아요.
네, 온도 중요하고, 너무 건조하면 세균이 잘 못 살아요.
아, 네.
우리 온도하고 습도가 중요하거든요.
음.
이 우리 몸에 있는 피부도 습도가 다 다르거든요.
음.
그래서 습도가 높다는 건 땀이 많이 나는 곳인데, 땀이 많은 곳이 겨드랑이하고 발바닥, 손바닥 이런 데 나거든요.
네. 음.
그래서 겨드랑이하고 발바닥에서는 특별히 냄새가 많이 나는 거죠. 거기 세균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그 세균들이 그 냄새 나는 물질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, 발냄새하고 겨드랑이 냄새를 많이 없애려면은 자주 씻는 방법밖에 없겠죠.
아. 음.
그렇지만 다시 세균이 많이 번식하면 또 냄새가 나는 거죠.
음. 네.
그 온도도 중요한데 우리 체온이 몇 도인지 아세요?
36.7도요.
네, 그 정도는 사실 여기 피부의 온도는 아니에요.
그러면,
우리 심장 가까운 곳의 온도예요. 심장 가까운 곳의 온도는 36.7도인데 사람 중에 열이 좀 많이 나는 사람이 있고 열이 좀 안 나는 사람이 있잖아요.
네. 네, 네.
그래서 열이 많이 나는 사람들은 이 피부 온도가 높아요.
아,
그래서 이렇게 손도 좀 따뜻하고 열이 많으니까.
네. 네, 네.
근데 열이 없는 사람들은 요 가슴 쪽은 36.5도인데 점점 온도가 낮아서 피부는 20도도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.
어,
그러면은 열이 많은 사람에 하고 열이 안 나는 사람 중에 어디가 더 세균이 많을까요?
열이 많은 사람이.
그렇죠. 열이 안 나는 사람한테는 이 세균이 냉장고 속 같겠죠? 그러니까 번식을 잘 못할 거 아니에요?
음, 네, 네.
그래서 세균이 잘 번식을 못하면 그 향을 못 내겠죠.
음,
그래서 몸에 열이 많은 사람들이 모기한테 잘 물립니다.
음.
하령 씨도 이제 운동 같은 거 하고 나면 더 많이 모기가 달라붙잖아요.
네.
땀 냄새가 나서 그런 거일 수도 있지만 그 세균이 많이 번식을 하기 때문에
음, 열이 올라가지고.
열이 올라서 세균이 많이 나오는 겁니다.
음,
그래서 이제 저녁 때 운동을 하고 나면 몸에 아무래도 열이 많이 나니까 그 체온이 완전히 식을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잠을 자는 게 좀 덜 물리는 방법.
네. 음, 아,
이게 내일부터는 안 물릴라나요?
글쎄요. <laughs>
<laughs> 모기한테 좀 안 물리려면 집은 좀 시원하게 하고 좀 잘 씻고 밤에 운동을 했으면 열이 충분히 식은 다음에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.
네. 음, 음, 네.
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?
음,
<laughs> 뭐 인사라도 해야지 그래도 끝나전에. 그럼 오늘은 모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모기 잘 물리시는 분들 계시면 참조되셨으면 좋겠고요. 궁금하신 거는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들어가서 이렇게 답을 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. 이거는 뭔가 거기서 비슷한데.
안녕.